안녕하세요. 뿌리까지 치료하는 한의학 박사 김선영입니다. 자, 앞에 구강 통증에 대해서 다뤘어요. 안 보고, 어, 이, 이 편이 처음이신 분은 일 편 보고 오세요. 일 편에서 원인에 대해서 얘기를 했거든요. 원인 이어서 그 원인에 적합한 치료법에 대해서 알려볼게요. 알아볼게요. 자, 치료법 갑니다. 어, 일 편에서 제가 어떻게 마무리했어요? 원인이 뭐라고? 화열. 심장 위쪽으로 열이 올라오면서 부드러운 연부 조직들을 손상시킨다. 그래서 잇몸도 아프고 혀도 아프고 혀도 갈라지고 붓고 치흔이 생기고, 치흔이 뭐예요? 이빨 자국이죠. 이 자국. 혀가 치아에 눌린 자국. 그러니까 아랫니, 윗니 사이에 혀가 이렇게 쏙 들어와 있어야 돼요. 건강한 혀는 붓지 않아요. 아픈 혀는 팅팅 붓는단 말이에요. 퉁퉁. 그러면은 이 구강 사이 혀가 쏙 못 들어오겠죠. 이렇게 부으면서 찰흙 찍히듯이 치아 자국이 생기고, 치아 자국이 발음할 때마다 쓸리기 때문에 통증이 생기죠. 자, 일단 이 부종을 제거시키고 화끈화끈한 열감을 청열시킬 수 있는 시원한 성질의 한약재를 씁니다. 산치자, 금은화, 연교, 석고, 시호 이런 약들. 이 위쪽으로 올라가는 열을 잡아주고 혀세포, 통증을 일으키는 혀세포, 그 다음에 입 안과 구강, 잇몸을 욱신욱신하게 만드는 이 세포들을 이 약재들이 잡아주기 시작해요. 진통작용하고 원래 안 그랬던, 안 아팠던 세포들로 돌리는 작용을 합니다. 어, 환자분들 이렇게 얘기하시죠. 대부분 저희 한의원의 구강 때문에 오시는 환자분들은 치료 경험이 상당히 다, 어, 다양해요. 뭐 치과도 가시고 했던 임플란트도 뽑고, 왜 임플란트 잘못돼서 그런가, 또는 보철을 잘못해서 아파졌나 하셔가지고 멀쩡한 이를 또 막 치료해 놓으신 걸 막 제거를 해요. 그래도 뭐 똑같단 말이에요. 그럼 괜히 뽑았네 또 이런 말씀도 하시고, 구강내과 가셔서도 신경안정제나 리보트릴이라는 약제도 드셔보시다가 이게 이제 많이 신경을 안정시키는 약이란 말이에요. 신경이 예민한 분들은 이 약에 반응하는 경우도 있지만 이게 이제 향정신성 의약품이기 때문에 오래 드셔서 좋을 건 없죠, 그죠? 그래서 뭐 먹어도 큰 차도가 없고, 음, 또 뭐 이비인후과 같은 데서 진통제 먹어봤는데도 큰 차도가 없다 해서 오시기 때문에 굉장히 오랜 시간 통증과 싸워오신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약 들어가면 한약 쓰고 이 구강으로 가는 혈자리에 소통시키는 침을 놓으면은 생각보다 굉장히 빨리 좋아집니다. 막 삼 년씩 사 년씩 또는 길게는 칠 년, 팔 년 고생하셨던 분들도 한 한 달 지나가고 한 달 반, 두 달 이렇게 되면 통증이 서서히 감소해요.
너무 놀라시죠, 환자분들이. 육, 칠 년 고생하셨던 분들은 이런저런 약 다 안 먹어도, 먹어도 안 듣고 내가 자꾸 예민하다고 이제 병원에선 얘기를 하면서 신경안정제나 수면제도 처방해 줬었는데 이런 거 먹어도 뭐 일시적으로 잠깐 그렇다가 약 용량만 늘어나고 공황장애 약까지 먹었다 이렇게 얘기하시거든요. 근데 한약 들어가고 원리를 파악하고 그 원인을 그 원리에 맞게끔 원인을 마이너스 시켜주는 약을 쓰는데 안 나을 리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통증이 감소하죠. 반으로 줄었어요. 삼분의 일로 줄었어요. 거의 통증이 없어요. 통증이 약간 있는 날도 있고 없는 날도 있어요. 그러면은 좋아진 거잖아요. 그러면 저희가 오시지 마세요. 한약도 그만 드실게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건 일시적으로 진통시키는 통, 어, 뭐 어떤 진통제를 쓴 게 아니기 때문에 한약을 끊고 침치료 안 들어가도 어, 약 안 들어간다 해가지고 다시 원상태로 돌아가고 이런 거 아닙니다. 근본적으로 치료하기 때문에 내가 원래 안 아팠던 혀와 구강이 안 아팠던 그 상태로 회복시켜 놓는 거예요. 그래서 뭐 약 끊었다 해가지고 다시 돌아가고 이런 거 없어요. 자, 이 한방치료의 원리에 대해서 제가 최대한, 음, 환자분들이 이해하기 쉽게끔 설명한다고 했는데, 구강통증, 입안, 입천장, 입술, 그 다음에 잇몸 통증, 혀 통증으로 고생하시는 환자분들께 도움이 좀 됐나 모르겠습니다. 다음에 또, 어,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